조선의 한 장군이 청나라의 전신인 후금에 항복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오랜 시간 동안 배신자라 불렸죠. 하지만 그 배경과 진실을 알고 나면 그를 비난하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그의 결단으로 만 삼천 명의 조선 병사들이 살아남았으니까요. 그 장군의 이름은 바로 강홍립. 천육백십구 년 광해군 십일 년 당시 동북아는 혼란의 시기였습니다. 명나라는 쇠퇴하고 있었고 누르하치가 이끄는 후금은 세력을 급속히 확장하고 있었죠. 그때 명나라가 조선의 파병을 요청합니다. 후금이 반란을 일으켰으니 함께 토벌하자는 명분이었죠. 조선은 진퇴양난에 빠집니다. 명의 요청을 거절하면 전통적인 조공체제가 흔들리고 파병하자니 후금의 국토 침공 위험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광해군은 고민 끝에 실리를 취하는 길을 택합니다. 그는 강홍립에게 만 삼천 명의 병사를 이끌고 출정하라 명령하면서 동시에 은밀한 밀명을 내립니다. 명군의 지휘는 따르되 전세가 불리하면 병사들을 살리고 살아서 돌아오라. 이 내용은 실제로 광해군 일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강홍립의 임무는 단순한 전쟁이 아니라 명분은 지키되 충돌은 피하라는 외교 전략이었던 거죠. 조명연합군은 사르후 전투에서 후금과 정면 충돌합니다. 하지만 명군은 네 개 부대로 분산 진격했다가 누르하치의 기습 전략에 참패하죠. 마침 조선군은 전투에 참여하지 않고 후방에 대기 중이었습니다. 강홍립은 이대로 싸우면 우리 병사들도 몰살당할 것이다 라고 판단하고 조선 병사들을 살려주는 조건으로 항복하게 됩니다. 놀랍게도 누르하치는 이를 받아들였고 조선 병사들은 무사히 조국으로 귀환했습니다. 강홍립은 청에 억류된 채 육 년을 보낸 후 그 역시 무사히 조선으로 돌아옵니다. 하지만 돌아온 그를 기다린 건 환영만이 아니었습니다. 조정 내에서도 의견이 극명히 갈렸죠. 죽더라도 싸웠어야 했다. 아니다. 병사를 살린 전략적 선택이었다. 그는 수십 년 동안 오해와 비난 속에 묻혀 있었지만 이후 그는 재평가되었습니다. 강홍립이 항복했던 그 시기 이후 후금은 십칠 년간 조선을 침공하지 않았고 병자호란은 훨씬 뒤의 일이었죠. 즉 그의 비전투 항복은 오히려 후금과의 충돌을 지연시키는 완충 역할을 한 것입니다. 그는 그 어떤 명분보다 병사의 생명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백성을 생각한 왕의 명령을 지키되 나라의 미래까지 감안한 냉정한 판단을 내렸던 거죠. 비록 비난을 받더라도 백성을 살린 장군, 그가 바로 강홍립입니다. 백성을 먼저 생각한 결단과 행동은 언제나 옳은 결과를 가져왔습니다.